오늘은 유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매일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만 읽고, 어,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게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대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네, 이렇게 바울이 오늘 본문은 끌려간 이후에 변론한, 변론을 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바울이 신문을 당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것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바울은 자신을 변론하면서요, 변호하면서 예수를 증거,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증거합니다. 그리고 어, 자신의 입장은 보고 들은 것을 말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 확고한 신념에 따른 바울의 사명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변론을 듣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바울을 오히려 더 죽이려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전하지 말아야 될 예수 그리스도를 또 전하고 있으니 아주 그냥 뭐, 뭐 지금이라도 당장이라도 달려들어서 바울을 죽이고 싶어 하겠죠. 이제 이러한 것을 법적으로 또 소동을 잘 책임져야 할 천부장과 백부장은 만류를 잘 하게 되고요. 또 바울은 군중으로부터 그렇게 위협받자 천부장이 왜 도대체 사람들이 저렇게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지 그런 얘기를 들어보고자 영내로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천부장이 바울을 유대인의 손아귀에서 건져낸 것이죠. 그리고 채찍질하고 신문하라고 하니까 뭐 그때서야 바울이 백부장에게 신문, 채찍질하고 신문하려고 하는 백부장에게 로마 시민권자를 어, 죄도 정하지 않고 죄가 있는지 없는지도 살펴보지도 않고 채찍질 할 수 있느냐라고 그때서 로마 시민권자인 것을 밝힙니다. 그 당시만 해도 로마 시민권자의 위세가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로마 백부장이 아주 뭐 그 말을 듣자마자 천부장에 가니까 천부장이 자기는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시민권자가 되었는데 백부장이 나면서부터 시민권자라고 하니 깜짝 놀랐던 것입니다. 이렇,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의 생명은 참 사람의 목숨은 어, 이 바울을 보면서 어, 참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이 아니겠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죽음의 위협 앞에 놓여 있으면서 바울은 철저하게 생명을 구걸하거나 또 비굴하게 굴지도 않습니다. 또 자신이 행할 수 있는 그런 현실을 얘기하면서 로마 시민권자로서 이 권리를 또한 말을 하는 것을 보면서요. 이 로마 시민권자 위력이 그 정도로 강하구나 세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 무엇이냐면 사명자의 태도가 바로 바울처럼 죽으면 죽겠다라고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은 비굴하지도 또한 비겁하지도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자랑하듯, 자랑보다도 그 시민권의 위세를 들여 보여주고 있듯이 하나님의 시민권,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 가진 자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의 시민권이 그 어떤 시민권보다 우월하다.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는 바울처럼 담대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을 생각하면서 늘 예수로 사는 사람, 그리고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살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